아, 여기 자갈치 뒷마당 자갈치 항이야요. 예, 제가 이제 멋있는 거 보내드릴게요. 와, 이거 엄청나게 크다. 이거 멸치 잡는 배래요. 이거는. 크루즈가 들어왔습니다. 갈매기 많다. 와, 갈매기 세상이네. 좀 날아라, 날아. 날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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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라. 아하, 비둘기다. 여기 몇 마리야. 그래였어요, 네. <laughs> 부산 자갈치 시장, 자갈치 크루즈. 아, 날아간다. 자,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미안해. <laughs> 어휴, 멋지다. 와, 멋지다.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 자갈치 시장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 와, 웬 갈매기가 이렇게 많냐? 손이 얼었어. 아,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손이 얼었어. 우와, 얼었어요. 아, 여기 수변공원에 왔습니다. 아, 갑자기 막 갈매기가 너무 많이, 많이 날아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여러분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조그만 섬이 있는데요. 여기 갈매기 놀이터예요, 놀이터. 수변공원, 청학동. 아, 갈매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사진 갈매기입니다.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다정스럽게 온 동네 갈매기가 모였네요. 옆집, 앞집, 건너집 다 모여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날아가고 또 날아오고 평화롭네요. 아, 또 낚싯대를 담가 봐야겠네요. 아, 여기 자갈치 시장 뒤에 자갈항에 왔거든요. 아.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비둘기까지 한몫하네.
귀여워, 귀여워. 와, 완전히 갈매기 천국이네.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아, 갈매기, 어머, 와. 아, 진짜 이렇게 갈매기 많을 수가 없어. 아, 옆에 분이 새우깡을 주니까 새우깡 먹으려고 막, 아이고. 유람선 들어오네요, 유람선. 자갈치 크루즈. 멋있죠? 아, 멋있어요, 멋있어. 계속 날아다, 계속 날라, 계속 날라. 아, 크루즈가 오는데 사람 한 명도 안 탔네. 어떻게 된 거야? 들어오는 크루즈인데. 아, 뒤에 아래층에 탔구나. 2층에는 한 명도 없네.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따 오후에는 낚시하는 거를 보여줄 수도 있고, 네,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요, 미창석유에 왔어요. 날이 많이 안 좋아서 멀리 못 나가고 메가리 잡으러 왔거든요. 아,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터질 것 같은데 날이 너무 추워요. 부산도 많이 추워요. 앞으로 일주일에서 열흘, 10일 정도 있으면 그래도 이제 입춘이 지나서요. 완연한 봄은 아닌데 꽃샘추위예요. 꽃샘추위. 예, 바람도 많이 불어요. 여기 꽃 피면 또 와야 돼요. 또 빨간 매화네요. 빨간 매화. 얘는 흰 매화. 한 5분 정도 걸어가야 되거든요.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요. 자, 이제 여기 미창석유 안에 들어왔습니다. 곤쟁이와 턱근 밑밥, 고기 유인제. 얘는 새우 먹는 새우 아닙니다. 절대. 먹으면 큰일 납니다. 방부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왜 남의 새우를 업고 그러십니까? 아저씨, 안 돼요. 그러면. 올라오고. 아이고.
야! 자, 장갑 끼고 완전 깊은 곳에서부터 위로 올리는 출구입니다. 입질이 없네요. 왜 입질이 없을까요? 네? 날씨가 추워서. 아, 빨리 와라. 지금 <laughs> 콧물이 나왔어요. 콧물. 아, 진짜 너무 추워갖고 콧물, 눈물, 콧물. 이요, 정말로 오랑게 오늘 고기 잡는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장갑을 끼고 장갑 때문에 안 따셔요. 워낙 추워갖고. 아, 하루 종일 흔들겠네. 아, 아. 오늘 릴을 안 가져왔어요. 무거워서 안 가져왔어요. 날이 추워서.